진짜 안 잘릴 거예요. 왜냐면 너무 굵거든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이면서 현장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펜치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메이저 수공구 회사에서 독특하게 네이밍까지 해가면서 출시한 제품인데 금액은 가성비입니다. 근데 써보고 깜짝 놀랐어요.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후지야에서 새롭게 출시한 3000TP-250 데카펜입니다. 말씀드렸죠? 펜치에다가 이름을 붙여서 출시를 했다니까. 제품 어떻게 출시되었는지 특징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특하게 10인치로 출시가 되었어요. 뒤쪽에 손잡이 보시면 긴 거 보이시죠? 요 온폭 들어간 부분의 장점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짚고만 넘어가면 맞아요. 커팅을 매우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이따가 실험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특징은 헤드에 있겠죠. 첫 번째 특징은 크로스 블레이드입니다. 맞아요. 이빨을 빗살 무늬처럼 넣어놔서 미끄러짐을 방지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조심해야 될 건 내 악력밖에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최상의 경도 커팅 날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실험을 하고 난 후의 제품이거든요. 이빨 나간 거 없어요. 실험 영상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세 번째로는 압착 기능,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죠. 그리고 네 번째 특징, 와이어 풀링 기능입니다. 우리가 보통은 펜치 앞쪽 블레이드로 잡아서 무언가를 당기거든요. 그게 밧줄이든 와이어든 물고 당길 수 있으면 당기게 되는데 이 블레이드로만 잡아 당기기에는 미끄러져요. 아무래도 악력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근데 이 제품은 안쪽에 non-slip 가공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잡았을 때 미끄럼을 방지시킬 수가 있고 일자가 아닌 곡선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미끄러짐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칭찬하고 싶은 점은 리벳의 위치입니다. 맞아요. 센터에 없죠. 편심 구조로 되어 있어요. 커팅을 할 수 있는 부분과 가장 근접하게 위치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지뢰 원리를 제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번지르르하게 만드는 거는 누구나 잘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잘 잘리는지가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실험을 진행을 해봤는데 그냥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잘 돼서 이게 긴장감이 없어. 첫 번째로는 6번 반생과 코팅 철사입니다. 이 부분은 뭐 그냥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뭔 두부 잘리듯이 잘려요. 서겅서겅 잘립니다. 그럼 코팅 철사.
얘는 뭐 아유. 두 번째로는 코팅 와이어. 저는 코팅 와이어 조금 질기게 잘릴 줄 알았거든요. 턱 잘려요. 이게 와이어라서 안에 가는 철사들이 많이 모여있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남을 줄 알고 조금 질겅질겅 잘릴 줄 알았는데 썩뚝 잘라버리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일반 목공용 피스. 피스 중에는 가장 무는 편에 속하죠. 이 부분도 그냥 크게 말씀드릴 필요 없이 넘어가도록 하고, 네 번째로는 조금 단단한 피스. 이 부분도 이게 긴장감이 없다니까 턱 잘려요. 다음으로는 열처리 피스. 자르기 가장 힘든 피스에 속하죠. 내가 펜치로 자를 수 있는 피스 중에. 근데 이 부분도 큰 무리 없이 잘립니다. 마지막으로 5인치 못을 잘라봤는데요. 이 부분은 굵어서 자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단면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굵거든요. 이게 굉장히 굵은 못이에요. 근데 이 못을 턱 하고 잘라버립니다. 그것도 굉장히 쉽게 말이죠. 근데 이빨에 망가짐이 있다 없다? 이빨에 망가짐이 없어요. 하지만 전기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이빨의 강함은 크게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전기 한 방 먹으면 이빨은 바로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후지야에서 데카펜이라는 이름까지 지어서 만든 이 펜치 금액이 3만원 정도입니다. 보통 시중에 잘 만든다는 고가형 펜치들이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로 왔다 갔다 10만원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그 부분은 제하기로 하고, 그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가 된 거죠. 시중에 저렴한 펜치들은 보통 커팅이 잘 안 되거나 커팅이 돼도 이빨이 나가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것도 없었고요. 가성비가 매우 좋게, 얘네가 가성비를 노리고 출시한 건 아닐 거예요. 근데 가성비가 매우 좋다는 말밖에는 떠오르지가 않는 제품이네요. 오늘은 후지야에서 출시한 데카펜 10인치 펜치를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오늘 소개를 해드린 이 펜치 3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이 제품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댓글 남겨주신 후 나눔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베스트 댓글을 선정해 제품을 보내드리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잘려서 놀랐어요. 뭐 크게 얘기할 건 없는데 잘 잘려요.